오늘 계묘년 새해를 맞이하여 내 귀빈을 모시고 희망찬 첫걸음을 디디는 대덕대학교 야구부 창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그동안 창단을 위하여 열과 성을 다하신 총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 모두의 노고에 대하여 대학야구연맹 회장으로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야구부를 창단하는 대덕대학교의 건학정신은 인, 의, 예, 지, 신의 투철한 품성을 지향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건학정신은 학생 스포츠의 목표와 한국대학야구연맹의 지향점과도 맥을 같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대덕대학교의 교목인 은행나무는 환경에 잘 적응하여 어떠한 어려움에도 흔들림 없이 기품을 가지고 올곧게 그 생명력을 유지해 나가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작금의 대학야구의 위상은 예전에 비하여 명성을 잃게 되었고, 야구를 사랑하는 팬들의 호응도조차도 빈약하기 그지없는 나락으로 추락한 것이 현실입니다. 축사를 드리는 저 역시 대학야구연맹의 회장이라는 지위를 선출받았으나 막상 미미우, 치미우 대학야구연맹의 실상을 파악하고는 심각한 위기의 의식을 가지고 출발하였습니다. 이러한 대학야구의 어려운 현실적 여건에도 불구하고 대덕대학교는 야구부 창단을 추진하였으며 오늘 희망찬 창단식을 가지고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창단의 받침목은 대덕대학교의 건학정신과 교목의 의미에 기초한 대덕대학교의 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열성과 의지에 보답하기 위하여 저는 대학야구의 위상 제고와 명예회복을 위하여 검토중대 다짐으로 여러 방안을 계획하고 있으며, 대학야구의 활성화를 위하여 야구의 열정을 가지고 있는 관계자와 대학야구연맹의 상위단체와도 긴밀한 협조와 대화를 통하여 대학야구의 새로운 부활을 위하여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오늘 창단식을 가지고 출범하는 대덕대학교의 야구부가 날로 발전하여 학생 스포츠의 연대 아래 대학야구연맹의 융성에 일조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대덕대학교의 야구부 창단을 축하하며 이 희망찬 자리에 참석하여 축사를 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창단식에 참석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대덕대학교의 야구에 많은 애정과 관심을 베풀어 주시기를 청합니다. 감사합니다.